클러치 끊으시고, 그 다음에 조속 레버 하이 위까지, 그 다음에 감압 레버를 끝까지 당겨 가지고 시동 모터를 돌리다가 돌리고 있는 중에 얘를 놓으시는 거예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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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돌리다가 얘를 놓으면 시동이 걸리는 거예요. 자, 다시 기어 중립, 주변속 기어 중립, 클러치 끊김, 요거 하이, 레버 당기고 돌리다가 놓으시면 시동 걸리는 거예요.
돌리다가,
자, 그 다음에 작업하는 거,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무변속 레버를 굵게 줘.
예.
굵게.
예.
무변속 레버를 굵게 1단.
예. 예.
그 다음에 클러치를 놓고 작업하시는 거예요. 악셀 올리고. 자, 그 다음에 깊이 조절은 얘를 오른쪽으로 감아서 들어 올리면은 깊게 되는 거고, 반대로 풀러가지고 밑으로 내리면은 얇게 캐지는 거예요.
양쪽, 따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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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로.
양쪽 똑같이 해줘야죠. 예. 근데 이걸 한없이 깊게 하면은 얘가 못 끌고 가요.
그리고,
그러니까 적당히 타협하셔가지고 하셔야 돼, 깊이 조절은.
그러니까 이거만 시동 걸고 이거 하면은 자동으로 켜지는 거예요?
해보면서. 그렇죠. 예, 진동으로.
요거 하는 거 없어요, 뭐는? 별도로?
지금 설명드렸잖아, 이거. 자, 놓고 시동 걸어서 굵게 해서 놓고 클러치를 놓으면 얘가 작동한다고요. 작동하잖아요. 예, 이 상태에서 우선 가면서 해야 되니까 기어를 일단 놓고 하시라고.